네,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25절 구약성경 84쪽에 있습니다. 네, 말씀이 짧아서 함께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네, 오늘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 저를 아주 못살게 굴던 저의 원수가 둘 있었습니다. 네, 하나는 수학이었고요. 다른 하나는 과학이었습니다. 이 둘과 처음부터 원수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잘 지내보려고 노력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점차 저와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수학과 과학을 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래도 수학과 과학 중에 굳이 둘을 비교하자면 과학이 좀 더 나았습니다. 사실 재미 자체는 수학이 더 재미있었습니다. 선생님이 풀어주시는 그 개인사, 인생사 이야기가 재미있었고 또 수학의 원리를 배우는 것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학 문제를 혼자서 집에서 푸는데 많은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저는 좀 숫자와 친해지려고 화해 제스처를 몇 번이나 시도하였지만 숫자는 저를 거부하더라고요. 반대로 과학은 전혀 재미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공부하기에는 과학이 수학보다는 좀 더 편했습니다. 문제풀이보다는 암기적 요소가 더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제 과학 점수가 수학 점수보다는 높았지만 그래도 제가 제일 싫어하는 수업은 과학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제 학교 시험을 앞두고 공부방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한 문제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겁니다. 어떤 이제 공식적인 문제였는데 그 문제가 이제 수학적인 풀이가 동반된 문제였습니다. 제가 아무리 그 문제를 읽어보고 이해하려고 해도 그 공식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공부를 더 잘하는, 과학을 더 잘하는 친구에게 물어보았고 그 친구가 전날 밤 열심히 저에게 설명해 주었지만 저는 끝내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제가 그 친구한테 물어본 그 시험 문제가 정확히 나오더라고요. 근데 선생님께서 딱 숫자 하나만 바꾸셔서 출제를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2A라고 적혀 있는 게 시험에는 4A라고 적혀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 문제를 푸는 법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하루 전날 동안 그 문제를 계속 봤기 때문에 그 문제의 답은 외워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답에다가 숫자 2만 곱해서 적었습니다. 그랬더니 맞았더라고요. 그런데 저한테 그 문제를 설명해 준 친구는 그 문제를 계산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보다 제가 과학 시험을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 친구보다 과학을 더 잘한 것은 아닙니다. 그 친구는 원리를 이해했지만 풀이 과정에서 실수를 한 것이었고, 저는 원리를 이해하지 못한 채 운이 좋게 답을 외웠을 뿐입니다. 한마디로 뽀록이 났던 거죠. 그래서 그 시험에는 제가 점수가 더 높았지만 이후에 치러진 모든 과학 시험에는 제 친구 점수가 더 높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친구는 과학의 원리를 이해했고 저는 그렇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에도 원리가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원리를 알아야 과학의 문제를 더욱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기도 또한 그 원리를 알아야 우리는 더욱더 깊은 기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기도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기도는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것일까요? 기도의 첫 번째 원리는 바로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탄압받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셉을 알지 못했던 애굽 왕은 이스라엘 민족을 탄압했습니다. 그들이 애굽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자 그들이 점점 더 커질 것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숫자를 줄이고자 하였고, 그래서 그들에게 강한 노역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드디어 죽었습니다. 그들을 괴롭히던 애굽 왕이 드디어 죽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하였을까요? 자신들을 괴롭히던 왕이 죽었으니 기뻐하지 않았을까요? 이제 자신들이 고된 노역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품지 않았을까요? 아니, 노역에서 해방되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자신들의 노역이 조금은 줄어들 것을 간절히 소망하지 않았을까요? 새로운 왕이 즉위했습니다. 새로운 왕이 즉위하면 많은 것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정권이 변하면은 사회, 경제, 문화 모든 방면에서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것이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 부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정권이 바뀌면 정책도 바뀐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애굽 왕도 아마도 새로운 정책을 펼쳤겠죠. 애굽의 사회, 경제, 문화 등 모든 분야에서 변화가 찾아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고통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애굽의 왕이 죽어도 그들의 고된 노동은 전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시간은 약이야. 이 또한 다 지나갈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쩌면 그렇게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신들을 억압하는 이 못된 왕이 빨리 죽기만을 기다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결코 이스라엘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이스라엘 백성의 고된 노동은 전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애굽에서 40년을 살았고 광야에서 40년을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할 당시 모세의 나이가 80세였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적어도 최소 80년 동안은 이스라엘의 노동이 계속 지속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애굽에서 한 히브리 가정에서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 아이의 부모는 고된 노동을 해야 하는 노예입니다. 그 아이 또한 날 때부터 노예입니다. 그 아이의 진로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노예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고된 노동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그 아이는 성인이 됩니다. 결혼을 하여 아이를 낳습니다. 그 아이 또한 노예입니다. 여러분, 이 가정에 도대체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심지어 애굽의 왕이 죽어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왕이 등극해도 그들에게 주어지는 노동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 나약한 노예들은 도저히 이 지옥 같은 현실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함께 출애굽기 2장 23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기도가 하나님께 닿았습니다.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그런데 기도는 사실 이스라엘 백성만이 하던 것은 아닙니다. 당시 고대 사람들, 고대 근동에 살던 사람들 모두 각각 자신들의 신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기도가 무엇이 특별하기에 하나님께 닿았던 것일까요? 고대 수메르의 기도는 신에게 애원하는 기도였다고 합니다. 수메르의 기도문을 보면 내 기도를 받아주십시오. 성실하게 나를 보며 나의 애원을 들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고대 애굽, 고대 근동의 신들이 사람의 문제에는 전혀 관심을 갖지 않았던 것입니다. 마르둑을 향한 시편에는 얼마나 오래 또 노여움이 풀리기를 이란 문구가 계속해서 반복된다고 합니다. 즉 그들은 자신들의 신들에게 기도할 때 자신들의 상황을 전혀 돌봐주지 않는, 전혀 자신들에게 관심이 없는 신들에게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달라고 애원하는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고대 신들은 그런 사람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전혀 바라봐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방에서 쉬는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 근동인들은 신들의 분노를 잠재우고 신들의 관심을 받기 위해 마술 등 여러 의식을 하며 기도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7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27절과 28절 보겠습니다. 한번 빨간 글자들 함께 읽겠습니다.
큰 소리로 부르라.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큰 소리로 부르고 규례를 따라.
네, 이게 이제 엘리야가 이제 그 바알 선지자들을 조롱하는 모습인데요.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자 엘리야가 그들을 비아냥거리면서 조롱합니다. 하지만 사실 엘리야가 이 조롱하는 내용들이 전혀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것들이 아닙니다. 실제로 바알 선지자들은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들이 소리를 크게 지르고 그들이 자신들 몸에 칼을 대야 바알 신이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한 것입니다. 그들이 단순히 우발적으로 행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규례를 따라서 칼을 자신의 몸에 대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전통적으로 그들이 자신들의 신들에게 기도하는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전혀 관심 없는 신들에게부터 관심을 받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야 했습니다. 그들은 신들의 관심을 갖기 위해서라면 기꺼이 피를 흘릴 수 있었습니다. 신들의 관심을 받을 수만 있다면 그들은 못할 짓이 없었습니다. 열왕기하 3장 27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심지어 모압 왕은 전쟁에서 불리해지자 자신의 왕위를 이어받을 자신의 맏아들을 죽이는 그런 모습까지 보입니다. 이처럼 이들은 자신의 신에게 관심을 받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아들까지도 죽이고 자신의 몸에 칼을 대는 등 여러 행위를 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기도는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이 크게 부르짖고 노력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관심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에게 전혀 관심이 없으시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수고와 노력을 보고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맺으신 그 언약 때문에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출애굽기 2장 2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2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했습니다. 이 언약은 창세기 15장 13절과 14절에 나타나 있는 그 언약입니다. 창세기 15장 13절, 네, 빨간 글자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 내려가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맺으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고대 근동의 다른 신들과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고대 근동의 신들은 자신을 만족시켜야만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는 신들이었습니다. 그 신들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라면 온갖 노력을 쏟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관심을 끌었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을 끌기 위해 어떤 노력이나 행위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면 됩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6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시고 그 언약에 근거하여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그 무엇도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을 때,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자신들의 생활이 도저히 나아지지 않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기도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어서 그들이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셨고 그들의 기도가 그들을 구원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모든 것을 다 약속해 주셨더라면 이스라엘의 기도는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들어가기 전부터 그들이 애굽에서 나올 것을 약속하셨더라면 왜 이스라엘이 굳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부르짖기 전에 이미 모세를 물에서 건져내셔서 그들을 위한 구원자로 준비시키고 계셨는데 왜 이스라엘이 기도해야 했을까요? 여기에는 기도의 두 번째 원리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목적은 고정되어 있으며 불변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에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4장 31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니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또 이사야 49장 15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에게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어머니는 자신이 젖먹이는 아이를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 자신이 배에 아파 낳은 자신의 사랑하는 자녀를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정말 만에 하나 그가 자신의 자녀를 기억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인 우리를 결코 잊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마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동안 잊고 계셨던 그들과의 약속을 기억하셨다는 것처럼 묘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언약이 그들의 구원을 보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하지 않았더라도 그들은 구원받는 것이 아니었을까요? 사실 이스라엘의 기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구원을 베풀지 않으실까요? 하지만 놀랍게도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기도의 역할을 매우 강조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기도를 통해서 움직이시는 것처럼 묘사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이스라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는 분이십니까? 아니요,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분이 맺으신 약속을 잊으실 수도 약속을 지키지 않을 수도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고대 근동의 신들과는 차원이 다른 분입니다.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으시고요, 멀리 저 멀리 여행 떠나지도 아니하십니다. 우리 곁에서 항상 함께 계시며 우리를 향한 그분의 놀라우신 계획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왜 본문은 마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기도를 통해서 그들과 맺은 언약이 기억나신 것처럼 묘사가 되어 있을까요? 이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무언가를 잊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무언가를 일깨워줘야 하는 대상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과 맺으신 언약을 결코 잊지 아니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기도를 통해서 그의 백성들과 그 약속을 기억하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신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결코 그분의 약속을 잊지 아니하십니다. 하지만 마치 그분이 약속을 잊을 수 있는 것처럼 묘사하십니다. 마치 하나님이 무언가를 잊을 수 있는 분처럼 묘사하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일깨워주는 것처럼 묘사합니다. 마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일깨울 수 있는 놀라운 효력이 있는 것처럼 표현합니다. 이는 우리의 기도가 정말로 참으로 효력이 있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가 효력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기뻐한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눈높이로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야곱에게 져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은 에서와의 만남을 앞두고 두려워하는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그와 씨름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져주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엉치뼈를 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허락하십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아빠와 자주 씨름을 하곤 했습니다. 제가 아빠랑 씨름을 하면은 아빠는 이제 제가 힘이 더 세진 것을 보고 놀라시며 웃으시곤 하셨습니다. 저는 아빠한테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봐주지 말라고. 왜냐하면 저는 아빠를 이길 수 있는 노하우가 있었습니다. 제가 온 힘을 다해서 아빠를 밀면 아빠가 뒤로 조금씩 밀려나다가 침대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그래, 이게 제가 아빠를 제압하는 필승법이었습니다. 저는 정말로 제가 아빠를 이길 수 있는 줄 알았습니다. 이긴 줄 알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빠가 그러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어찌 사람이 하나님과 겨룰 수 있겠습니까? 어찌 한낱 피조물인 사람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야곱이 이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라 불러주십니다. 이는 하나님이 자신이 졌다고 말하는 것은 이긴 자가 진 자에게 요구할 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자신에게 당당히 요구할 수 있는 그 권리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언제든지 부르면 언제든지 들어주겠다고, 야곱이 이겼으니까 승자인 너가 나에게 요구하면 내가 다 들어줄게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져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통해 그분의 언약을 성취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신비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필요를 반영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목적을 이뤄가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은 무조건적이고 주권적이라고 말하지만 동시에 그 약속을 바라보고 기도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의 언약이 기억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기억하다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에게 한 그 언약과 약속에 대한 신실함을 설명하는 단어입니다. 자신의 백성을 환난에서 구원하실 때, 그분의 약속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실 때 하나님은 기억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원하신 언약이, 우리의 구원을 향한 신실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모세는 민수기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민수기 20장 16절을 보면요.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부르짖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고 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아뢰는 기회이며 우리는 망설임 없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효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기도의 원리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와 동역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그들의 기도를 동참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주께 아뢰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 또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뤄 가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 4절 함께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시겠다고 하는 것을 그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그 어떤 것이, 그 무엇이 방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 놀라우신 섭리에 우리가 끼어들 틈이 있겠습니까? 감히 우리가, 한낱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렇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시고자 하는 일을 우리가 하나님께 해달라고 부탁드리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마치 하나님, 제발 하나님을 도와주세요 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상하게 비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동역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놀라우신 그 계획에 우리를 참여시켜 주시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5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주님은 우리를 친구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참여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한낱 피조물인 우리에게 도움을 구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일하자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함으로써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에 동참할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귀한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 놀라우신 계획에 우리 한 명 한 명을 불러주십니다. 우리는 기도로서 그 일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동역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는 언제입니까, 여러분? 바로 우리가 기도한 그 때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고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절하실 수 없으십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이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신 그 언약을 기억나게 하는 그 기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당당하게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과 동역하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구원의 사역에, 그 놀라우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사역에 우리는 기도로서 동참할 수 있습니다. 모세의 고백처럼 이스라엘을 건져낸 것은 바로 그들의 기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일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장 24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사 하나님이 돌보셨고 하나님이 기억하셨더라. 여러분, 오늘 본문의 주어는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부르짖는 이스라엘이 주어가 아닙니다. 바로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이 주어입니다. 내가 기도하고 부르짖었지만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기도할 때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가 기도해서 내가 들었어. 너가 기도해서 내가 기억했어. 너가 기도해서 내가 이 모든 것을 행했어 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소통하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소리를 간절히 듣고 싶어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기도를 간절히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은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기로 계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듯이 우리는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삶에 깊숙이 개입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서 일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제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간절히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코 기도의 힘을 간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 놓고 바라보지 않기 원합니다. 기도로 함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일에 동참하는 우리 수지함께하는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